안녕하세요. 복이네 식탁 복이에요. 오늘은 청국장을 준비했어요. 청국장을 끓이기 위해서 우선 무를 썰어줄게요. 무는 사분의 일 정도만 사용했어요. 얇게 사각 썰어주세요. 다음으로는 애호박. 애호박도 무랑 같은 방법으로 썰어주시면 되는데 무보다 조금 도톰해야 씹는 맛이 있기 때문에 조금만 큼지막하게 썰어주세요. 다음으로는 새송이버섯. 새송이버섯도 애호박이랑 같은 크기로 썰어주시면 돼요. 무가 제일 얇게, 애호박과 버섯은 조금 도톰하게. 다음으로는 고추. 고추는 색깔을 내기 위해서 홍고추와 초록고추를 같이 사용해 주었습니다. 다음 대파. 대파는 두 뿌리 사용했고요. 송송송 썰어주시면 돼요. 크기는 살짝 커도 되고 이 정도 굵기면 괜찮습니다. 재료를 손질하기 전에 저희는 미리 멸치를 우려서 육수를 내놨어요. 멸치 우린 육수가 팔팔팔 끓는다면 무와 미리 썰어놨던 배추김치를 넣고 팔팔 끓여줄게요. 물이 더 끓을 때까지, 무가 살짝 흐늘흐늘해질 때까지 기다려줄게요. 물이 끓기 시작했어요. 이때 미리 썰어놨던 야채를 넣어줄게요. 애호박과 버섯만 넣어줍니다. 무랑 같이 넣게 되면 다른 야채들은 무에 비해서 금방 흐물흐물해지기 때문에 시간과 텀을 주시는 게 중요해요. 이때 이건 청국장이 아니고 된장을 넣어줄 거예요. 저희는 집된장을 사용했고 청국장 맛이 더 깊게 우러나기 위해서 된장을 넣어줍니다. 다음으로는 두부! 두부는 일반적으로 사각썰기를 해서 넣기 마련이죠. 저희는 두부를 손으로 살짝 으깨서 넣어줬어요. 너무 뭉개지 마시고요. 살짝만 으깨는 정도로만 해주시면 됩니다. 썰어 넣는 것보다 으깨서 넣어주면 고소한 맛이 더 올라가고 담백해진 청국장을 맛보실 수 있어요. 이때 저는 사실 의심했거든요. 너무 텁텁해지진 않을까? 근데 그런 맛보다 오히려 더 담백한 맛이 더 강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또 충분히 끓어올랐다면 양념을 해줄게요. 준비해놨던 청국장을 넣어줄게요. 청국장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청국장 양을 충분히 충분히 넣어줍니다. 청국장과 함께 고춧가루를 넣어줄게요. 살짝 돌려주세요. 아, 고춧가루 가득 두세 큰술 넣어주시고 다시다, 다시다도 세 큰술 정도 넣어주세요. 양념이 골고루 퍼지도록 저어주셨다면 청양고추와 파를 넣어주세요. 근데 확실히 홍고추가 들어가니까 색감이 더 먹음직스럽고 더 맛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대파. 파야 들어와! 그치. 당황한 복이손 보이시나요? <laughs> 다시 골고루 버무려주시면, 섞어주시면 청국장이 완성됩니다. 확실히 두부가 으깨서 들어가니까 고소한 맛도 있고 김치와 고춧가루가 들어가니까 시원 칼칼한 맛도 있더라고요. 그럼 지금까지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